여기 붙어라. 정신없이 놀 사람 여기 붙어라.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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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 추운 겨울 방 안에서 딩글 딩그르르 있지만 말고 모두 나와 레니와 친구들과 함께 놀아요.
The Run, Run, Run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 right now, here on the Alpine stage.
얼른 따라와.
살려줘요! 거기 누구 없어요?
아무리 불러도 너의 친구들은 오지 않아.
도, 도나!
아니!
살려줘! 얘들아, 출동!
아, 녀석들!
잭, 너!
잭, 넌 임자 독한 애들 호랑이요. <laughs> 어림없지? 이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어, 언제 왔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널 보면 난 기분이 좋아져. 친구 친구 에브리바디 친구.
딱히 뭘 해준 것도 없는데
다 같이 친구 친구 즐겁게 놀아보자. 시간이 멈추도록.
짜릿한 리듬에 맞춰 춤을 춰요. Fantastic friends, let's sing a song all night long. Fantastic Everland,
추억을 나눠요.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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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레니 슈퍼스타 라라 플라워
잭 스패로
도나쇼
이글 베어.
우리는
자, 다음은 여러분에게 멋진 댄스를 보여줄 스노우 프렌즈.
즐겁게 놀아보자. 시간이 멈추도록.
짜릿한 리듬에 맞춰 춤을 춰요. Fantastic friends, let's sing a song all night long. Fantastic Everland, 우리 추억을 나눠요. Fantastic friends, let's sing a song all night long. Fantastic Everland, 우리 추억을 나눠요. 우리 사랑을 나눠요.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따라 도나. 오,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지금부터 우리의 멋진 친구들 소개합니다.
와우! 나는 에버랜드의 댄스 머신 잭! 다음은 에버랜드 최고의 슈퍼스타 레니!
레니! 자, 다 같이 박수! 레! 니! 레니 슈퍼스타! 다 같이! 레! 니! 레니 슈퍼스타! 네! 더 크게! 니! 좋아요! 레니 슈퍼스타!
우와! <laughs> 다음은 엉뚱뚱한 귀염둥이 래퍼 베이글 세요.
베이글. Hey girl, not bagel. Are you ready? Let's party! 여기 에버랜드 아이돌.
Fantastic Five!
우리가 딱 뜨면 아이들은
Fantastic Time!
아프리카 사자 하마 펭귄 남극 펭귄 다 놀러와 시만 에버랜드 스타는 누구?
다음 순서는 댄스 배틀! 자, 이제 우리 뭐하고 놀까? 우리 고무줄하고 놀까? 진짜 재밌는데.
에? 도나, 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숨바꼭질이나 하자.
숨바꼭질? 쟤, 너 공포영화도 안 봤니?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방에서 게임이나 하자.
으이그, 방에만 있으면 그게 노는 거니? 우리 같이 티비나 보자.
나랑 집에서 게임하나 티비 보나 그게 그거잖아. 숨바꼭질 하자니까.
숨바꼭질 무섭다고.
숨바꼭질 하자니까.
아우, 싫어.
아이, 그러지 말고 얘들아.
제발 뭐야.
내 얘기 좀 들어봐. 합주기가 됩시다. 아, 얘들아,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
아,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근데 뭐하고 놀지?
액션놀이 어때?
액션 놀이?
액션놀이? 그게 뭔데?
<clears throat> 액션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에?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그렇군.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우리 스노우 프렌즈와 함께하는 액션 놀이.
Are you ready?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동작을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자, 그럼 준비. 하나, 둘, 셋, 넷.
자, 둘, 셋, 넷, 찰칵.
둘, 셋, 넷, 찰칵.
자, 둘, 셋, 넷, 찰칵. 둘, 셋, 넷, 찰칵. 참 재미있다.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찰칵. 개구리 따라해요 요렇게. 자, 둘, 셋, 넷, 찰칵.
둘, 셋, 넷, 찰칵. 모두 함께 따라해요 요렇게. 둘, 셋, 넷, 찰칵. 둘, 셋, 넷, 찰칵. 아, 참 재미있다. 아, 참 재미있다. 여러분, 에버랜드의 아이돌 그룹
스노우 프렌즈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심심해 심심해 심하게 심심해 방바닥에 쩍 달라붙은 내 모습 한심해 따분해 따분해 아 따분해 바깥에 나가 친구들과 까불래. 놀자. 놀자.
스마트폰 게임 티비 다 지겨워질 때, 동생하고 대판 싸우고 서먹해질 때, 엄마 아빠 손 붙잡고 다 에버랜드로 환상의 나라로 다 함께 이리로.
자, 모두 앞으로 나오세요. 놀자. 와우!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더 신나게 놀아보아요.
우리 스노우 프렌즈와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
우리가 자리를 잡으면 안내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그럼 안녕.
아들들이기 전까지 자리에서.